서울의 벚꽃이 예년보다 일주일 먼저 폈네요. 야, 이제 매주 꽃 구경 가시고 야외 나들이 하시는 분들 참 많겠습니다. 하늘은 맑고요. 이제 미세먼지가 보이질 않네요. 계속 이런 날씨가 지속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슈 브리핑 따뜻한 봄날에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비극적이고 가장 많은 사람들이 목숨을 잃은 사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가요, 그 육이오죠. 육이오 사변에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죽었습니까? 두 번째가 제주 사삼 사건입니다. 어, 항쟁이라고도 하고요, 사태라고도 하죠. 세 번째가 오월 십팔일 오일팔 광주에서 있었던 사건입니다. 오일팔 민주화운동이라고 합니다. 그 오늘은 사월이니까 사삼 항쟁에 대해서 한번 생각 좀 해보겠습니다. 제주도민들에게 지금까지 가장 잊지 못하는 사건, 잊어서는 안 될 사건이 바로 천구백사십팔 년 사월 삼일에 시작된 이른바 사삼 항쟁, 사삼 사태입니다. 올해로 칠십 주년을 맞았고요. 이번 사삼 추념식에는 현직 대통령으로서는 두 번째로 문재인 대통령이 제주 평화공원의 추념식장에 참가해서 제주도민들에게 국가원수로서는 또 두 번째로 공식 사과를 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추념사를 통해서 국가 폭력으로 말미암아서 그 모든 고통과 노력에 대해 대통령으로서 다시 한번 깊이 사과드리고 또한 깊이 감사드립니다 라고 공식 사과를 해서 사삼 항쟁으로 희생당한 유가족들의 조금이나마 위로를 줬습니다. 역시 제주 사삼 사건과 관련해 대통령의 공식 사과, 총, 아, 이천삼 년도죠. 시월 달에 사삼 진상보고서가 나온 뒤 제주를 찾았던 노무현 전 대통령에 이어서 두 번째입니다.
문 대통령은요, 사삼의 완전한 해결에 절반은 정부의 몫이지만 절반은 국회가 할 몫이다. 따라서 국회와 함께 열심히 해서 끝까지 잘해나가겠다. 우리 정부가 해내지 못하면 다음 정부가 이어갈 것이고, 사삼의 완전한 해결들은 도민들이 이제 그만 됐다고 할 때까지 해나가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제대로 된 국가 원수의 공식 사과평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요. 국민들 또한 문 대통령의 그런 공식적인 사과에 대해서 일단 박수를 보내고 있습니다. 사삼의 진실이라는 것이 문 대통령은 이날 추념사에서 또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사삼의 진실이 똑바로 우뚝 서는 계기가 됐으면 한다. 사삼의 완전한 해결, 그리고 똑바로 가지는 못했지만 한 걸음 한 걸음 다가가고 있다는 희망을 유족들과 희생자들이 함께 갖는 계기가 되길 바란다. 이것을 문재인 정부는 책임있게 해나가겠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사삼의 진상규명과 명예회복이 중단되거나 후퇴되는 일은 없을 것이고, 에, 분명한 역사의 사실로 자리 잡았다는 것을 선언한다 했습니다. 사삼에 대해서 아직도 말이 많습니다. 뭐 빨갱이들의 폭동이니 뭐 거의 대부분이 그렇죠. 뭐 보수 우파라는 쪽에서는 거의 대부분이 그런 생각을 하고 있고 그것이 지금까지 이어져 왔습니다. 이 사삼 항쟁의 역사를 한번 되돌아보면요. 에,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날 우리나라가 해방되고 일제의 그 강압적인 그 침탈에서 해방이 됐습니다. 사, 사회가 좀 혼란했겠죠. 그 와중에 이제 미군이 들어와서 군정을 시작을 했습니다. 아직 우리나라 정부가 없으니까 음, 미군이 대신 정부 역할을 하겠다라는 그런 얘기였습니다만, 워낙 우리나라가 힘이 없고 이제 갓 광, 광복 독립을 했는데 미군의 그런 등장은 한편으로는 고맙기도 하고 한편으로 좀 껄끄러운 것도 사실이었습니다. 그러다 저러다가 뭐 해서 이제 뭐 이념 갈등이 시작됐죠. 그래서 공산주의와 민주주의 그 이념 갈등이 시작돼서 북쪽에서는 이미 음, 김일성 소련의 사주를 받은 김일성 등이 내려와서 완전히 장악을 해서 거기 민주인자 인사들을 추방하거나 또는 처형하는 그런 일들이 벌어졌습니다.
그런 상황에서요, 이 제주도는 물론 역사적으로 볼 때도 상당히 중앙정부로부터 그 관심을 받지 않은 데였습니다. 관리도 잘 안 됐다 보니까 뭐, 뭐 조선시대, 뭐 고려시대 이런 데는 왜구들, 외적들, 해적들에 의해서 많이 또 고통을 받기도 했었던 그런 땅입니다. 그러다 보니 뭐 광복이 된 후에 뭐 제대로 된 정부도 없고 한 상황에서 제주라고 뭐 그동안 안 좋았지만 더 안 좋은 그런 상황이 이어졌죠. 그러다가요, 사십칠 년 삼월 일일 삼일절 기념식 제주도에서 또 대회를 했습니다. 그 시가행진을 구경하던 군중들에게 제주도민들입니다. 경찰이 총을 발사해서 민간인 여섯 명이 숨을 거두는 사건이 발생합니다. 이 경찰의 발포 사건은요, 당시 어지러웠던 그 민심을 더욱 악화시키는 건 뭐 당연했던 거고, 이를 틈타서 당시에 남한에서 암약하던 남로당 제주도당이 조직적인 반경찰 활동을 시작하게 만드는 계기가 됩니다. 따라서 그때 구십오 퍼센트 민관, 그 구십오 퍼센트 이상이 참여한 대규모 총파업이 또 이루어졌죠. 그러니까 미군정의 입장에서는 당시에 이게 왜 지금 이제 천구백사십팔 년 그 남한만의 단독 정부를 수립할 지금 그런 시기인데 이렇게 혼란한 거를 두고 볼 수는 없다 해서 총파업이 그 경찰 발포에 대한 도민의 반감, 또 이를 증폭시킨 남로당 선동에 있다고는 합니다만, 이 사후 처리에서 경찰보다는, 경찰이 총 쏜 것보다는 남로당의 선동이 더 문제가 많은 것이다 해갖고 강공으로 그 정책을 폅니다. 그 도지사를 비롯한 당시에 미군정 수뇌부들을 모두 외지인으로 교체를 했고, 경찰과 서북청년단, 이 서북청년단은 이제 북한에서, 북한에 적을 두고 있었던 사람들인데, 당시 지주의 아들 내지는 뭐 친일 경력이 있었던 가족 뭐 이런 사람들이 내려와서 자기네끼리만의 서쪽에 있는, 그러니까 북쪽에 있는, 북쪽에서 서쪽, 그렇게 되면 어딘가요? 지금을 얘기하는 평안도 쪽이죠. 평안도, 황해도 이쪽입니다. 이쪽 사람들이 주축이 돼서 만든 것이 서북청년단입니다. 예, 북한에서 그 공산당들로부터 엄청난 핍박을 받았으니까 공산당이라고 하면 아주 이를 가는 그런 사람들이었죠.
그런데 이 서북청년단들이 제주에 와서 한 행동이 너무 어, 잔혹했습니다. 그 무조건 사람들 경찰과 함께 체포하고, 뭐 그래서 뭐 한 일 년 동안 이천오백 명을 뭐 구금시키기도 하고, 또 그 경찰하고 합동으로 고문도 그냥 수시로 이어졌던 걸 봅니다. 그래서 천구백사십팔 년 삼월 그 경찰지서, 제주 경찰지서의 한 여섯 곳에서, 아, 세 곳에서, 어, 제주도민 세 명이 고문당하다가 죽는 고문치사 사건이 발생합니다. 이렇게 되다 보니까 제주사회가 그냥 그 제주도민들이 엄청나게 동요를 할 수밖에 없었겠죠. 또 사람이 죽었으니까요. 그 새벽 사월 삼일 새벽 두 시 한라산 그 중허리, 그러니까 우리가 얘기하는 그 산들 있지 않습니까? 한라산의 중턱에 있는 산, 그쪽에서 일제히 봉화가 타오르면서 총소리가 들렸고, 우리가 지금 비극적으로 생각하는 사삼 사태의 시작이 그렇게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이날 새벽에 그 경찰서하고 서북청년단 사무실 뭐 이런 데를, 집 뭐 이런 데를 다 습격을 해갖고 많이 잡았고 또 그 사람들을 처형을 했습니다. 무장대는요, 처음부터 이렇게 마구마구 죽인 건 아니고요. 경찰과 서청의 그 서북청년단의 탄압 중지, 남한만의 단독 선거, 단독 정부를 반대한다면서 통일정부 수립을 촉구했습니다. 미 군정이 말이죠. 하지만 미 군정은요, 당시에도 역시나 경찰 이렇게 협상 이런 건 없고 경찰력을 더 증파하고 서북청년단을 더 증파해서 사태를 막고자 했습니다. 하지만 한계가 있었죠. 그러다 보니까 결국 군대에 진압 출동 명령을 내리기도 합니다. 이것이 이제 사삼 사태의 가장 비극적으로 향하게 되는 클라이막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당시 이제 국방경비대, 지금은 국군입니다. 제구연대 김익렬 중령이 그 책임자로 오게 됩니다. 하지만 이제 이 민간인들에게 군이 개입한다는 것은 적절치 않다고 올바른 판단을 하고 귀순작전을 추진해서 사월 말에 무장대 측의 책임자인 김달삼이라는 사람하고 협상을 벌였습니다. 그런데 대동청년단원들이 이걸 또 방해를 합니다. 그래서 오라리 방화 사건을 일으키는데 이로 인해서 평화협상은 그냥 깨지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미 군정은 다시 제이십 연대장 브라운 대령을 제주에 파견해서 오월 십일 날 있는 그 총선거를 추진하게 합니다. 전국 이백 선거, 이백 개 선거구에서 일제히 선거가 실시됐는데 제주도는 세 개 선거구에서 두 개 선거구가 투표수 과반수 미달로 무효 처리됐습니다. 그래갖고 제주도는 오십 선거에서 남한에서 유일하게 선거를 거부한 지역이 됐습니다. 이제 오십이 끝났어요. 이제 대한민국 정부가 수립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승만 정권이 탄생을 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제주를 그냥 놔둬서는 안 되겠다 생각을 하고 정부는 시월 달에 제주도에 경비사령부 설치하고 본토의 군 병력을 급파시켰죠. 이런 와중에 또 이제 여순 사건이 발생합니다만은 여순 사건에 대해서는 나중에 좀 얘기를 하도록 하고요. 여하간에 이제 사십팔 년 시월 달에 송요찬 소령이 들어오면서 제구 연대장 송요찬 소령이 들어오면서 그 해안선으로부터, 제주 해안선으로부터 오 킬로미터 이상 들어간 오 킬로미터입니다. 해안선에서 오 킬로미터. 중산간 지대를 통행하는 자는 폭도로 간주해서 총살을 하겠다는 포고문을 발표합니다. 그래서 그것은 곧 소개령으로 이어집니다. 그러니까 산에, 한라산이나 이제 안쪽에 제주도를 봤을 때 섬 안쪽에 있었던 사람들을 다 해안 쪽으로 강제 이주시키고 그 다음에 집을 불태워버립니다. 이것이 소개령이죠. 그리고 역시 이제 십일월 달에 그 강제 이주한 그런 마을들을 아주 싸그리 불태워버립니다. 그러니까 무장, 무장대들이 산에 있어, 숨어 있으니까 그 사람들이 먹을 거, 입을 거 뭐 이런 걸 조달받지 못하도록 하는 그런 방법을 쓴 거죠. 그런데 이 당시 그 계엄군들은 해안마을에 소개된 그런 주민들까지도 무장대에 협조했다는 이유로 무차별적으로 희생을 시켰습니다. 뭐 안, 내륙 안쪽에 있는, 섬 내륙 안쪽에 있는 사람들은 뭐 뭐, 뭐 뻔한 거였고요. 이 해안선에 있는 사람들까지도 말 잘못하면은 빨갱이로 처단이 되는 그런 아주 희한한 시기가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사 개월 동안 이제 토벌대가 초토화 작전을 했는데요. 그래서 내륙의 산간마을의 구십오 퍼센트 이상은 완전히 소멸이 됐습니다. 마을 자체도 없어지는 구역은 뭐 엄청 많았고요. 사십구 년 그 다음 해에는 전투사령부까지 설치되면서 이 이제 거의 대부분 진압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사십구 년 오월 십일에 재선거를 결국에는 치르게 만들죠. 그리고 유월 달에 무장대 사령관이었던 당시 이름, 이름을 날렸던 이덕구란 사람이 사살되면서 제주 사삼 무장항쟁은 사실상 끝을 맺습니다. 근데 이런 제주의 비극은요, 또 일어납니다. 육이오가 전쟁이 사변이 튀어, 저, 터지자 뭐 당시에 이제 제주 사삼에 가담했던 사람들, 뭐 이런 보도연맹 가입자, 요시찰자, 입산자 가족 이런 사람들을 다 예비검사로, 예비검속으로 다 또 처형을 합니다. 물론 뭐 형무소에 수감되어 있던 사람들도 마찬가지고요. 이렇게 되다 보니까 수많은 사람들, 한 삼만 명에 이르는 사람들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당시 뭐 제주에 십만 뭐 그랬다고 하니까 삼분의 일가량의 제주도민이 몰살당했다, 이렇게 봐도 되죠. 그 이후에 정부에서는요, 어, 천구백오십사 년도에 이제 그 금족명령을 개방합니다. 전면 개방하면서 금족 지역을 못 가는 지역이죠. 그러니까 한라산이나 이런 데 못 올라갔었는데 오십사 년 구월 달에 개방을 합니다. 그래서 사실상 제주 사삼 사건은 천구백사십팔 년 사월 삼일 이후 칠 년 칠 개월 만에 역사에서 완전히 진압된 것으로 그렇게 끝을 맺습니다. 제가 아는 사삼 사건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이후에 팔십 년대 이후 사삼 사건 진상규명을 촉구하는 각계의 노력이 계속되니까요. 이천 년 일월에 사삼 특별법, 제주 사삼 사건 진상규명 및 희생자 명예회복에 관한 특별법이 공포되고요. 이에 따라서 팔월 이십팔일에 제주 사삼 사건 진상규명 및 희생자 명예회복위원회가 설치됩니다. 그래서 정부 차원의 진상조사를 하게 되죠.
자, 이렇게 저렇게 해갖고요. 이천삼 년도에 어떻게 됐든 간에 진상보고서가 채택됐고 노무현 전 대통령이 제주도에 가서 결국에는 공식 사과하는 그런 아주 좀 진보된 일이 생각, 어, 결국에는 만들어졌습니다. 당시 진상위원회 보고서에 의하면 사삼 사건의 인명피해는 한 이만 오천에서 삼만 명으로 추정된다고 집계가 됐습니다. 에, 참 일반 제주도민들의 희생은 이 남녀노소를 가리지 않고 벌어졌었기 때문에 지금까지도 제주에는 아주 깊은 상처로 남은 역사적인 그런 사건입니다. 근데 지난 이천십사 년 박근혜 정부에서요, 제주 사삼 항쟁 추념일이 국가지정 기념일로 지정됐습니다. 당시 행정안전부가 제주 사삼 희생자 추념일을 국가기념일로 지정한다는 입법 예고했고, 유월 달에 국회 의결을 통과해서 민간 차원에서 이루어지던 사삼 관련 행사가 정부가 주관하는 국가적 행사가 된 것입니다. 그런데 이 칠십 주년 추념식에 대통령도 가서 공식 사과하고 많은 정치인들이 가서 아픔을 위로하고 제주의 아픔을 위로하고 유가족들을 만나고 했는데 자유한국당 홍준표 대표도 이 자리에 참석을 했습니다. 그런데 같은 날 홍 대표는요, 뭐라고 그랬냐면 사삼 추념식이 열리는 사월 삼일은 좌익 무장폭동이 개시된 날, 제주 양민들이 무고한 죽임을 당한 날과는 아무런 연관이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아주 논란이 일어나는 그런 말을 했어요. 뭐 육십 년대, 칠십 년대 진짜 반공 사상에 젖은 사람이 할 만한 얘기입니다. 그러면서요, 그 자신의 그 페이스북을 통해서 사삼 사건을 재조명하고 특별법을 개정할 때 반드시 이 문제도 시정해 무고한 양민이 희생된 날을 추모일로 고쳐야 할 것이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이날을 제주 양민이 무고하게 희생된 날로 잡아 추념한다는 것은 오히려 좌익 폭동과 상관없는 제주 양민들을 모독하는 것이라고 이렇게 해갖고 아주 제주도민들이 지금 화가 많이 났습니다. 결국 육삼, 육일삼 지방선거를 앞두고 뭐 보수의 결집을 위한 그런 계산된 발언이 아니냐 하는데, 그 사실은 이미 이제 보수 쪽에서도요, 아닌 건 아닌 거고, 그리고 사삼 사태라는 게 무장폭동이 그 시작된 좌익들의 그 무장폭동이 시작된 날이다 하지만요, 이미 역사적으로 교과서에도 모두 나와 있습니다만은 전체를 다 합해서 사삼 그 몇 년간 칠 년 동안 이어졌던 그 사삼의 그 아픔과 비극을 하나로 했을 때 사월 삼일 사삼으로 기념을 하는 겁니다. 조금 약간 좀 오도된 생각을 하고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 그리고요, 국가 지정일로 만든 거예요. 진보 정권에서 만든 것도 아니고요. 보수 정권이라는 박근혜 전 정부가 이천십사 년도에 만든 겁니다. 홍준표 대표가 몸담고 있는 그 당의 전신인 새누리당에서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완전 뜬금없는 그런 얘기죠. 그 제주 사삼이 관련 특별법에 따라서 이 만들어져 있는 건데, 이거를 추념식을 갖다가 뭐 무장폭동을 개시한 날 뭐 이런 식으로 한다면 칠십 년 동안 사삼을 알았던 대한민국의 모든 사람들, 특히 제주도민들의 그 마음가짐은 어떻겠습니까? 다 그 사람들은 좀 바본가요? 조금 에, 홍 대표가 이런 걸 알고 발언했는지 의도된 것인지 좀 의문이 안 생길 수가 없네요. 좀 제대로 된 그런 정치인으로서 좀 제대로 된 좀 그런 인식을 좀 하셨으면 어떨까? 한번 감히 주문해 봅니다. 자, 사삼 사태 칠십 주년을 맞이해서 조금 아는 상식과 좀 알아본 일을 한번 쭉 열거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했습니다. 어느새 봄이 왔다 생각하면 금방 또 여름이 오는 것이 요즘 계절의 변화입니다. 모쪼록 좋은 시간 되시고요. 나들이에서 위험한 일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슈 브리핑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